열쇠 조각을 가져와, 볼트 헌터. 볼트 열쇠 조각의 실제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항상 궁금했어. 어쩌면 이리디아는 우리보다 체구가 크거나 더 강했을지도 몰라. 새로운 조각을 혼자서 살펴봐야겠어.
네가 볼트의 아이들 킬러라고 들었.
이제 가봐도 좋아. 함교에서 얘기 좀 하자.
자, 용병의 날이 거의 다가왔어. 나한테 뭘
멜리안 놈들에게 멋지게 엿을 먹이고 있군. 킬러, 어쩌면 네 덕분에 아틀라스가 이 전쟁에서 승리할지도 모르겠어. 하지만 볼트도 신경 써야 해. 칼립소 놈들보다 먼저 도착해야 한다고. 그게 우리 임무니까. 리스에게 확인해봐. 마지막 열쇠 조각에 대한 정보가 있다고 했어.
리스 스트롱포크에게 연결하고 있어. 정말 멋진 이름이야. 조상 중에 왕따는 한 명도 없었을 거야.
이봐, 데스레이저 문제를 해결해줘서 고마워. 사기가 치솟고 있어.
천만에. 그래서 마지막 열쇠 조각이 어디 있는지 안다는 거야?
화내면 안 돼. 실은 아틀라스 본부의 세 번째 열쇠 조각이 있어.
지금까지 그걸 우리에게 숨겼던 거야? 코수염이 있는 사내는 믿는 게 아니라고 했잖아.
코수염이 어때서? 아, 열쇠 조각은 엄청난 가치가 있고 그 연구로 얻을 수 있는 수입은 수십 년 동안 아틀라스를 책임질 수 있다고. 이미 몇 가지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얻었지만 지금은 내게 넘기는 것이 맞는 것 같아.
괜찮아. 네가 침은 발라놨어도 여전히 원하니까.
미리 말하자면 냄새가 향기롭지는 않을 거야. 아틀라스로 내려오면 제로가 VIP 전용 비밀 입구로 들여보내줄 거야.
나한테 맡길 일이 하나 있어.
칼립소 쌍둥이는 괴물이야. 사이렌들을 위험한 정신병자로 포장하고 있어. 보더랜드에 존재하는 모든 기업의 집중 포화 대상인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말이야.
좀 버틸만해. 싸우다 보면 지치게 마련이거든.
레이저로 말을 제대로 뚫어버려.